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세계 모든 코인을 깨끗하게 정리해드리는 코인토피아 윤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4월 급등할 코인 정보와 전자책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요. 신청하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그래왔지만 요즘 코인판 돌아가는 거 보면 진짜 좀 느낌이 쎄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조금 조용하던 밈코인 시바이누가 다시 조금씩 꿈틀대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관련해서 정보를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도 한번 큰 파동이 있긴 했었는데 이번엔 그때랑 좀 많이 다른 분위기입니다. 이게 단순히 커뮤니티에서 밈으로 떠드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번에는 얘 뭔지 타려는 거 아닌가 싶은 흐름들이 여러 군데에서 감지가 되고 있어요. 제가 최근 기사들을 보다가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바로 소각률인데요. 단 하루 만에 1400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소각이 됐는데요. 이걸 퍼센트로 한번 따져보면 무려 495%라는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 그 이상이 급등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개발자들이 정말로 작정하고 토큰 공급량을 줄이려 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미 소각된 양이 410조 개가 넘고요. 현재 유통 중인 양도 상당히 줄어든 상태거든요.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희소성이 조금씩 생기고 다들 아시다시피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그게 결국에 가격에도 분명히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는데요. 요즘 고래들이 진짜 조용히 살금살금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아, 그냥 하락이구나 하면서 잘 모를 때 그때 고래들은 슬슬 모은다는 건데, 네, 최근 on-chain 데이터 관련 기사를 한번 보시면 1년 이상 시바이누를 보유한 고래 지갑수가 꽤 많이 늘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얼마나 늘었나 한번 보니까 단기간에 5% 이상 증가했더라고요. 개미들도 아니고 비중이 있는 고래 지갑수가 5%나 상승을 한 거면 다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도 이게 얼마 안 되는 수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보시면 장난 아닌 숫자긴 합니다. 이런 현상은 단기이익을 보려는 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떠나고 묵직한 돈을 가진 사람들, 네, 바로 큰 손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뜻인데 이건 당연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얘기로도 해석됩니다. 고래들이 움직일 때 괜히 움직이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트럼프나 일론 머스크 같은 고래들이 돈도 안 나오는데 그냥 움직이는 거 혹시 보셨나요? 그 고래들은 정보를 더 빨리 받고 더 크게 베팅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실 그런 흐름을 빨리빨리 포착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는지가 승패를 결정하는 거고요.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예를 들면 예전에 도지코인이 밈코인으로 나왔을 때 정말 아무도 신경 안 쓰던 코인이 이제는 시장을 흔드는 코인이 된 것처럼 시바이누는 이제 점점 달라지고 있습니다. 사실 시바이누가 밈코인으로 처음 나왔을 때 그냥 도지 따라한 놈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자체 레이어 2인 시바리움까지 만들면서 독립적인 블록체인 생태계 자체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하루 수백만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 보이고 있어요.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하나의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다는 건데, 이 생태계 안에는 덱스도 있고 NFT도 있고 메타버스 기반 확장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유틸리티 없는 밈코인이라는 말은 이제 통하지 않게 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 거래량이 또 폭등합니다. 글로벌 거래소 기준으로 시바이누 거래량이 228%나 증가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고 볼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걸 눈여겨보고 있다는 생각을 조금씩 해봐야 됩니다. 왜 거래량이 늘었는지 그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요. 가격이 최근 들어 살짝 눌렸거든요. 조금이라도 조정이 오면 정말 여우 같은 투자자들은 지금이 기회인가 하고 항상 바로바로 치고 들어오는데 이게 바로 진짜 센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럴 때마다 항상 바로 매수세가 터져버리고, 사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는데 저희들처럼 하루 종일 계속 쳐다보고 있지 않은 이상 알아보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저희가 하루 종일 안 보고 있으셔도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려고 영상 하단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도 달아드리고 하는 거니까요. 꼭 확인하셔서 무료 정보도 받아가시고 진짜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전자책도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보시고 투자에 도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시바이누는 이번 조정을 통해서 오히려 조금 더 강한 반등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건 매일 나오는 뜬소문으로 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정보만 취합해 보시더라도 아실 겁니다. 또 이번엔 사실 기술적인 분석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최근까지 하락쐐기형 패턴을 한번 그리다가 그걸 갑자기 반대로 상방 돌파를 했거든요. 하락쐐기를 위로 뚫어버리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 차트 좀 보신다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실제로 한 커뮤니티에선 시바이누가 81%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어요. 목표가는 지금 가격보다 2배 가까이 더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블랙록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그 블랙록이 시바이누에 투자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사실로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건 이제 판도가 완전히 바뀌는 날이 곧 올 수도 있다는 뜻인데요. 네, 이 블랙록이 관리하는 자산이 무려 11조 달러 이상이고 이게 한화로 약 16,000조 원이 넘습니다. 이 중 극히 일부만 시바이누에 들어온다고 치더라도 그 자금이 시바이누 가격에 끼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런 기대감 자체가 시장 심리는 움직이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투자라는 건 때로는 기대감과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특히 밈코인 시장은 다들 아시겠지만 믿음이 곧 자산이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게다가 트럼프 정부가 다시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계속해서 내놓으면서 미국을 암호화폐 중심지로 만들겠다라는 식의 발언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미 이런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써 현실이 돼버렸고 시장 전체가 다시 전환점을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은 이 타이밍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시바이누를 단순히 웃긴 밈코인으로 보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조용히 진화하고 있는 진짜 프로젝트의 하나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건지, 지금 이 시바이누의 흐름을 놓쳐버리면 나중에 또 도지코인처럼 그때 살걸 이라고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에 있어서 각자의 기준이 정말 제일 중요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재료와 소스가 많을 때 흐름을 한번 다시 살펴보는 것부터가 의미 있는 행동일 수도 있어요. 저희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4월 급등할 코인 정보와 핵심 전자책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깔끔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토피아 윤프로였습니다.